히브리서 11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네, 제가 잠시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또 주님의 그 사랑을 힘입고 또 주님의 은혜를 따라 살기를 소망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루의 시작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 예배 올려드립니다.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주님 마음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기도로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들 주님께 올려드릴 때 주님 기뻐 받으시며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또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저희가 히브리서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두말할 것 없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란 것을 생각해 볼 때 이것은 굉장히 개인적이고 또 추상적이어서 그 실체를 확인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서 저자는 그 보이지 않는 우리의 믿음에 증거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과 섬김입니다. 누군가에게 사랑이 있고 누군가에게 섬김이 있으면 그 사람 안에 있는 믿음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전체는 그래서 이 사랑과 섬김을 주제로 합니다. 그것이 이제 히브리서 6장 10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히브리서 6장 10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말씀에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사랑으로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느니라 이야기하면서 이 히브리서를 읽는 독자들의 사랑과 섬김을 칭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믿는 자로서 응당 보여줘야 할 삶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마지막 장인 13장에서는 이 사랑과 섬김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명시하면서 마무리를 하는데요. 예를 들면 13장 1절 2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사랑하고 섬기는 일을 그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도움을 청하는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외면하지 말라는 분명한 사랑과 섬김에 대한 권면이죠. 그런데 이 히브리서 저자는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과 섬김, 즉 믿음으로 살면서 겪게 되는 일들이 장밋빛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자는 이 믿음 때문에 겪게 되는 고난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 나라의 성도로 살면 승리하고 성공하고 잘 풀리고 부하여지고 안전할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러나 이 초대교회의 성도들과 히브리서를 읽는 독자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10장 32절 33절의 기록인데요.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라고 기록합니다. 이 히브리서 독자들에게 고난이 있었고 모욕이 있었고 환난이 있었고 조롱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당한 동역자들을 위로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우리가 겪게 되는 불이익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돌아가는 모양과 하나님 나라가 돌아가는 모양이 첨예하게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이죠. 세상은 우리에게 섬기고 사랑하기보다는 이기적으로 살기를 요구합니다. 경쟁의 구도 속에 내가 살아남기 위해 남을 밟고 주변을 돌아볼 여유 같은 것은 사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어제 예배 때도 임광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죠. 헌신하면 헌신짝 취급받는다. 그와 같은 가치관을 가르치는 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돌아가는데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사랑하고 섬기라는 것입니다. 이해하고 주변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미운 소리 한마디가 귀에 박히면 하루 종일 귓가에 맴도는 게 우리인데, 그것을 참고 도리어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것을 재어보아도 손해보는 인생을 살라라는 것인데, 어떻게 이런 인생을 믿는 사람들에게 권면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때문입니다. 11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우리 믿음으로 사랑과 섬김의 삶을 요구받는 사람들은 보이지 않지만 바라는 것이 있는데, 히브리서 11장 6절에는 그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 사랑과 섬김을 요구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으로부터 큰 상이 있다라는 것을 믿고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과 다르게 살아서 이기심이 아니라 사랑과 섬김으로 살아서 받게 되는 영원한 재산과 큰 보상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10장 34절 35절에서는 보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이 영원한 재산과 큰 보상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세상의 방식과는 다르고 이질적이게 사랑하고 섬기는 일을 위해 인내하고 담대하게 살 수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이 영원한 재산과 큰 보상은 지금 세상에서 누군가가 누리고 있는 돈, 부동산 등과 같은 자산과 같이 굉장히 우리에게 실제적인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는 것을 바라는 일이 영 쉽지 않으니까 이 히브리서 저자는 믿음의 선배들을 보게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2절 말씀이죠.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쭉 그 선진들의 삶을 나열하는데요. 7절에서는 노아가 믿음으로 산에 배를 만든 일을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노아의 모습을 보고 노아를 정신병자 취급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믿음의 삶을 살았죠. 23절에서는 모세의 부모가 믿음으로써 바로 왕의 명령을 거스려 모세를 살린 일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종의 신분이었던 모세의 부모가 왕의 명령을 어기고 스스로 생명의 위협에 처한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또 24절에서 26절에서는 모세가 믿음으로 이집트 가문에 속하기보다 이스라엘 사람들 편에 선 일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당시 주인의 위치에 있었던 모세가 종들 편에 서서 모든 것을 잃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믿음 때문이에요. 또 27절에서 28절에서는 믿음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이집트를 떠나 피를 문설주에 발라 장자가 죽는 저주에서 살아남게 한 일을 말하고, 29절에서는 믿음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홍해를 지나간 일을 말하고, 30절에서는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사람들을 데리고 7일 동안 여리고성을 돌았던 일을 말합니다. 피를 문에 바르고 추격자가 쫓는데 막다른 홍해로 사람들을 이끌고 전쟁 중에 무지성으로 성을 7바퀴를 돌고 완전히 비이성적이고 터무니없는 요구에 믿음의 선배들이 순종한 일입니다. 31절에서는 라합이 믿음으로 자기 민족을 배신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영접한 일을 말합니다. 민족의 배반자가 되어 욕이란 욕은 다 먹었을 라합의 삶이 믿음으로 인한 결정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이와 같은 믿음의 행동들은 믿음의 바깥 세상 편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일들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믿음의 행동들은 세상의 조롱과 미움을 받을 만한 일들이 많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세상에 누가 이런 사람들을 환영하겠습니까? 믿음 밖에서는 조롱하고 욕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 때문에 그것을 기꺼이 감수합니다. 오히려 교회 안팎에서 조롱당하지 않고 욕먹지 않는 것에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인데요. 내가 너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믿음의 사람들은 사랑과 섬김으로 세상을 살고 그 사랑과 섬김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상이 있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이 히브리서 전체 주제가 히브리서 마지막 마무리인 13장 20절에서 21절에 잘 녹아 있는데요. 저자가 독자들을 축복하며 했던 이 기도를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있는 그 믿음이 사랑과 섬김으로써 밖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삶이 만만치 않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세상의 가치관과는 이 믿음으로 사는 삶의 가치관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하나님을 위하여 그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큰 상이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 되새깁니다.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통하여 말씀 가운데 나타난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견고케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큰 상을 받게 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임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을 선으로서 악을 이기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마음으로 드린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주님 앞에 후히 드리는 자들 주님께서 후히 갚으시는 분이심을 그 삶 가운데 또 경험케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드려진 이 예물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온전히 사용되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